오늘은 베레모 하나 떠볼게요. 이 실은 육 호 바늘로 떠, 뜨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늘 육 호 바늘로 떠볼게요. 한 볼 갖고 뜨려고 하는데 한번 떠볼게요. 코를 육십육 호 잡을 거예요. 육십육 호 잡았거든요. 그럼 이 끝은 한번 묶어줄게요. 지금 여, 육십육 호 잡았는데 여섯 단을 멍석뜨기로 떠줄게요. 멍석뜨기는 한 코는 겉뜨기, 한 코는 안뜨기 뜨고 그 다음 단은 반대로 떠주는 거예요. 이 첫 코는 좀 당겨서 떠줄게요. 첫 코는 안, 겉뜨기, 그 다음에 안뜨기 한 코, 겉뜨기 한 코 이렇게 끝까지 떠요. 전 지금 바늘 두 개로 뜨는 거예요. 바늘 두, 두 개를 뜰 때는 이 첫 번째 뜬 거 말고 이제 새롭게 뜰 바늘끼리 떠요. 겉뜨기, 안뜨기 떴으면 이번에는 안뜨기로 시작해요. 안거, 안거 이렇게 떠줘요. 이렇게 해서 여섯 단 떠줄게요. 멍석뜨기로 여섯 단 떴거든요. 바늘 두 줄로 해서. 그리고 이번에는 바늘을 바꿔서 이게 칠 호, 아니, 육 점 오 바늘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메리야스 뜨기로 뜰 거예요. 근데 바늘이 하나뿐이 없어서 이번에는 바늘 하나로 사용할게요.
메리야스 뜨기는 이 원형코, 원형 뜨기로 하기 때문에 계속 겉뜨기로만 떠줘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표시해 줄게요. 이렇게 열한 코씩 나눠 줄게요. 육십육 코를, 그러니까 여섯 개가 됐겠죠. 육십육 코를 열한 코씩 여섯 개로 이렇게 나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은 계속 메리야스로 뜨긴 뜨지만 이제 늘려줄 거예요. 코를. 열한 코 뜬 데서 여기 사이에서 지금 여기 지금 한 코 뜬 자리 코 밑에서 한 코 늘려줄게요. 계속 마지막 코 뜨고는 늘려줄게요. 그러니까 여섯 코 늘려, 늘어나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뜬 코니까 그 밑에 코 여기서 늘려줄게요. 이렇게 여섯 코 늘려줬거든요. 그러면 한 바퀴는 그냥, 한 단은 그냥 떠주세요. 메리야스로 그냥 다 겉뜨기로 뜨는 거예요. 이번 단도 이 지금 열두 코가 됐거든요. 한 코씩 늘어나서 각각 열두 코. 그러면 한 코 또 늘려줘요. 그리고 늘려주고 다시 메리야스로 한 단 더 떠주고 그렇게 떠줄게요. 여섯으로 나눠준데 한 코씩 더 늘어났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는 그냥 늘림없이 한 단 그냥 떠줄게요. 이번 단은 요, 요 표시해 준 거에 한 코씩 늘어나고 메리야스 두 단 이렇게 떠줄게요. 그래서 세 단을 더 떠줄게요.
이번에는 두 단을 그냥 늘림없이 떠줄게요. 이번 단도 중간에 한 코씩 늘려주고 그리고 두 단을 그냥 늘림없이 떠주는 방식으로 뜰게요. 이번에도 여기 표시한 자리마다 한 코씩 늘려주고 늘림없이 일, 일곱 단 더 떠줄게요. 그러니까 총 여덟 단 뜨는 거예요. 이제는 줄여나갈 거예요. 줄이는 거는 여기 표시한 데에서 줄일 거니까 거기까지 떡 뜰게요. 줄일 때는 두 코를 한 번에 떠줄게요. 여기 표시한 자리마다 한 코씩 줄여서 여섯 코 줄였거든요. 그 이번 단은 줄임 없이 그냥 한 단 뜰게요. 그냥 떠주는 거를 한 단 떴는데 한 단 더 뜰게요. 그러니까 총 두 단 떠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두 단을 매 단마다 줄여줄게요. 여섯 코를 한 단에 여섯 코씩 두 단을 그렇게 계속 줄여줄게요. 이, 이 단에서도 여섯 코 줄여줄게요. 여기 표시해 둔 자리마다. 이번 단은 늘림 없, 아니, 줄임 없이 그냥 한 단 떠줄게요.
이젠 여섯 단을 단마다 줄여줄게요. 여섯 코를 여섯 코씩 단마다. 이번 단은 그냥 한 단 떠줄게요. 줄임 없이. 이번에도 여섯 코 줄여줄게요. 이번에도 줄여줘요. 이번에는 이 남은 코를 두 코씩 떠줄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